야, 여기 책도 있다!
어디?
아니, 여기 누가 담당했길래 왜 이렇게 발견을 못했어요?
여기 책도 있다!
그러게 말이에요. 여기, 어? 저는, 저는 편집자예요.
아, 아니 편집자가 원고 받으려고 청소실. 아이, 고생하셨네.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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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시잖아요. 그 만화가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지. 우리 작가님이 내신 그게 팬도 많고.
아, 나는 몰라.
저희 회사의 진짜 메인 작품이었는데, 근데 이분이 진짜 결말을 딱 내기 직전에 갑자기 병원에 아.
아니, 우리 아들이 뭐 어떤지 몰라.
입원을 하셨다고 하는데 그거 안 가져오면 저 위에 사람이 저, 저 죽이려고 하는데 어떡해요? 좀 받아와야죠.
아니, 그걸 위, 그래서 만나달라고 했구나. 이게 좀 퍼즐이 맞춰지긴 하네.
예, 그래서 딱 한 번만 만나나 했는데 저 이 사람이 격리돼 있어서 간호사들은 저 들어가지도 못하게 청소도 여기 못하게 하고 그래서 어머님한테라도 잠깐이라도 만나게 하고 싶었는데 그걸.
아니 근데 몰라. 근데 우리 아들 아마 원고 없었을 거야.
아, 그래요?
아니 한환자 씨, 그 안에 손톱깎이 들어있던데 그거 어디다 썼어?
봤는데 그것도 아니었어.
너야?
말해요.
그걸 어떻게?
이미 다 봤어요. 우리가 알코올 솜이랑 들어있던 거.
그거 어디다 쓰, 그거 어디다 쓴 거예요? 그 알코올 솜이랑
들켰다 상?
들키면은 뺏긴단 말이야. 안 돼.
손톱깎이랑 그거 어디다, 그거 어디다 쓰려고 그거 왜 갖고 있었어요 그거?
저, 저는 더러운 걸 보면 참질 못해가지고
아,
소독 같은 것도 다 참지를 못하고 알코올솜으로 소독도 근데 그거 들키면 안 된다니까.
걸레요?
그거 걸리면 이제 압수당한다니까 간호사님한테.
나이프
어떡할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 나이프,
결벽 중이라서 이.
어떡할 거예요? 내가 꽁꽁 숨겨놨는데 그거를 굳이 다 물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싫어.
맞네, 맞네.
알코올솜도 있었네.
원장님.
어, 알코올솜.
그, 혹시 그 핸드폰 좀 교환할 수 있어요?
예.
기록, 기록부 환자 기록부도 좀 주세요.
어, 그래요, 그래요, 환자 기록부?
예.
아니 이거 번호는 어떻게 알았어?
뭔 번호요?
환자 번호, 환자 번호.
일, 마흔다섯, 오십, 이십구, 일곱, 삼십팔, 삼, 열둘.
그거
네.
원장님 혹시 꼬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게 뭐야?
몰라요?
사람이지.
근데 이거 이거 원장님 이거 무슨 소리예요? 이거 숫자?
아니, 그건 빨리 줘. 빨리 줘.
아니 이거 이거 숫자랑 이거 이거 강청장이랑 얘기하신 거 다음 주 토요일 시간 괜찮으면 골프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바카스도 기대하겠다. 환자 새끼 하나가 문서를 봤다. 지금 가짜게 협박하려는데 누구 누구죠 이거? 환자 새끼 한 명 협박한 사람 이거? 이거 박 작가한테 협박당하신 거 아니에요?
맞지 맞지.
아 이거는 청장님이랑 비즈니스야 비즈니스. 아이.
예, 잠깐만요. 그 아까 그 봤던 그 갈색병 그거 바카스죠? 제가 발견했던 그 쓰레기통에 있던 그거요. 그거
약이야 약. 약.
그거네.
약이라니까.
이거 약, 약 빼돌리는 사람이었네. 이거 이거 회장님들한테.
아니, 빼돌려?
그걸로 돈 버시는 분이었네, 이분.
여기가 여기가 내 아니 이 아줌마야.
어?
여기는 내 병원이야.
원장님
내 병원에서 내가 왜 병 약을 빼돌리는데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그걸로 마약을 만들었던 거지.
그냥 그건 그냥 문, 문제가 없는 약이라고.
네, 맞네. 이거.
약이요?
어, 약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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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 이거 원장님 이거 이거 메시지 한번 보세요.
빼돌렸던 거예요.
여기 보면은 회장님이랑 이거 어?
아니 눈가노 어,
거래한 내역이 숨, 심상치 않아요. 이거 후보님 그 핸드폰 좀 주세요.
핸드폰 저한테 없어요.
누구한테 있어요?
몰라요, 저도.
휴대폰 그거 그 한 남자가 갖고 있어요.
어.
아이 그 남자랑 말 좀 그런데.
근데 그 아니 그 저 원장 음성 메모에 적힌 그걸 모르겠네.
그거 계좌번호 아니야?
여기 있습니다.
계좌번호?
난 왜 안 줘?
계좌번호네.
아, 예,
계좌번호 같은데?
저도 핸드폰 주시죠, 장 원장.
그- 길잖아 그게.
어 고마워.
장 원장님 핸드폰 주세요.
그런 거 같아.
아, 그거는 눈가로한테 있어.
계좌번호.
아, 아직 보고 있습니까?
주보세요.
어, 제 거요. 여기요.
그 서류 나왔습니까?
제가 주엄마의 핸드폰을 봤었나요? 주엄마 핸드폰 좀 볼게요.
아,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아까 봤었던 거네. 미안해요.
아, 봤었어요?
예.
생명보험금
저도 보여줬다는 걸 까먹었어요.
<laughs>
어. 일단 주보 주엄마님.
네.
너무
잠깐만요. 어디 어디 계세요?
우리 집에 좀 가볼까? 응, 우리 집에. 이제는 들고 다녀도 되겠지? 맞아요, 나 양청소 미니 출판사의 편집자였어.
가 뭔지를 모르겠네. 번호를 풀어야 될 텐데 이게 번호를.
여기는 내가 봤던 곳이고 내가 못 찾은 거나.
그 번호 하나씩만
이게 이상하다니까 이거.
근데 아무것도 아니라는데?
문제 생기면 보험 수익 수익자에게 연락해서 보험금을 협의해라?
아니요, 거기 옆에
원장님, 그 음성 녹음에
이게 뭔가 이거 공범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아 이거 나는 소방점검 그거 싸운 거 후보가 뭔가 이상하다니까.
물어보면 안 되고 그거 맞냐고 물어봐야 되나?
저도 좀 먹을게요.
그거.
그냥 물어보면 안 되고 그거 맞냐고까지.
그리고 전기 전기도 전기도 배웠고 전기로 전기로 그 약간 합선 만들어서 불 낸 거 같다니까.
다시 줘봐요.
가만 있어봐.
볼 볼 게 없는데 이거? 아 이거 너무 그 지금 탐정이 이거
여기 큰일 났어 양띵. 여기 양청소니 저기 숨겨진 방이 있었어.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았어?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따고 만잡고.
동물 모델에 앉아서 평가. 그러네. 얘네 가지고 실험을 했다?
유티케이에 대한 비밀이.
여기 이거 읽으세요. 유티케이. 근데 그럼 그 숫자는 의미가 뭐지?
아, 야 여기 책 있다 여기. 치료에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
아니 여기 누가 담당했길래 왜 이렇게 발견을 못했어요?
여기 책도 있다.
그러게 말이에요. 여기 어?
Electricity.
뭐지? 이게 뭐 하는 거지?
유전자를 타겟팅함으로써.
근데 U R G E T kill이라고 있어. 저게 저 유티케이, 유티케이라고 뭐 있네. 그리고 electricity라고 강조되어 있는 것도 있고.
책에.
어 이게 뭐야?
어, 이 책의 내용이 그거네. 유티케이 프로젝트 아니에요 이거?
그니까.
뭐야?
근데 영어로 되어 있어.
뭘까? 왜 숫자는 뭐지? 음성 녹음의 숫자는
숫자는 뭐지?
숫자?
적어도 이제 그건 알겠어. 이게 이때까지 유티케이가 얘네 환자들한테 뭔가 실험을 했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우리가 실험 당한 거야.
넌 죽어도 싸.
나 나이프 들고 있어.
일, 사십오, 오십, 이십구, 칠?
행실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책 페이지나 글자 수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숫자?
저기에 하나만 진하게 되어 있긴 한데 이 어쩌고.
아니면... 일, 사십오. 사십오 번째 단어?
Electro Electricity.
첫 번째 단어
얘 이 사람이 원장이네. 원장이 이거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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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뭔가 이거 실험하다가 이거 실수 죽였네. 이거 전기로 이렇게 어 해가지고 약간 헐크 같은 거 만들려고 하다가 죽어버렸네. 내가, 이, 내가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
프랑켄슈타인처럼 막 조합하려고 했나 보다.
어?
이미 이 방부터가 영화 같은.
피규어 좋아하잖아 피규어.
그니까 이거 조합해가지고.
어, 그
맞네, 피규어 좋아하니까 이거 어벤져스 피규어 헐크 만들려고 한 거 맞잖아.
자, 번호 불러드릴게요. 금고 한번 맞춰봐.
그거
어떻게 돌려 이거 번호? 돌리는 방법 아는 사람.
그거 휠, 휠, 마우스 휠.
아, 사십오.
어,
잠깐만, 아니야. 일.
그다음 오십.
일, 사십오.
오십.
오십. 오십.
돌린다고 이거? 어, 아,
아니 오십이
일, 사, 오라고?
일, 사, 오, 오십, 이십구.
근데 오십이 없어.
일, 사, 오.
오. 그 다음에
일, 사, 오, 오십, 이십구, 칠, 삼십팔, 삼십이.
다시 해야겠다.
근데 오십이 없어, 오십이.
어, 이게 왜 안 되지? 잠깐만.
일.
그러니까 오십이 없어.
오.
오십이 영 아니면은 오, 영 아닐까?
안 돼, 안 돼. 이거 틀리면 소리가 달라.
어, 아니야.
아, 그 소리로 하는 거구나. 일.
일은 맞아.
그러면 사십오 맞아?
사십오도
어, 맞네, 맞네.
근데 오십이 안 돼.
오십이 없는데?
그러면 오랑 영인가?
내 금고를 왜 내가 열어서 당신들한테 해야 되나? 이거 이게, 이게 말이 안 되지 이거.
네, 탐정님.
아, 반갑습니다, 양초수님.
안녕하십니까.
그 한 달 전까지 다른 곳에서 일을 했다고 했는데 혹시 직장 상사가 박 작가였습니까?
아, 직장 상사는 다른 분이고요. 어, 박 작가님이랑 일을 하긴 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전에 저희가 발견했던 그 콘티 같은 종이 관련이 있습니까?
예. 아, 아니요. 그거는 저랑 관련 없습니다.
전혀 뭐 그리지 않더라도 아니면 뭐 박 작가님이 차기작을 준비하고 있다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아는 거 없습니까?
어, 차기작을 준비하시진 않고 그냥 하던 일도 그냥 다 안 하고 그냥 가셨습니다.
어, 안 하시고 갑자기 없어지거나 뭐 병원에 입원했거나. 그럼 병원에 여기에 병원에 입원하고 있었다는 건 미리 알고 있었습니까?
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박 작가님이 입원한 이유에 대해서도 혹시 아시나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 갑자기 갑자기 정신병원에 들어가셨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 저는 그거밖에 모릅니다.
음. 음, 여기 병원에 오셨을 때 박 작가님이 계시다는 걸 알고 왔나요? 아닌 거 아니요, 와 보니까 계셨나요?
알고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셔도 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뭔가 공부만 많이 하고 실전 한 번도 안 뛰어본 그냥 뜨내기 탐정 같은 느낌이 있어. 어, 맞아. 그 뭐
하면 안 되나?
안 된대.
해주겠냐고, 해주겠냐고.
아, 뭐지?
원장님 핸드폰 가지고 있는 사람?
어.
왜요, 왜요?
원장님 핸드폰 좀 잠깐만요.
어,
그러면 저 숫자를 다 그냥 더해보자고.
일, 사, 십사?
뭐지?
이거 내가 보기에는 숫자 무조건 하나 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거에 뭐 있는데. 일, 사, 일, 사. 그, 그, 어딨어요, 그 핸드폰? 그분이 가져가셨나?
예.
아, 어딨어? 그 인간 어딨어?
용 살해 그건 없어. 그건 적다고 볼 수 있어.
저 핸드폰 한번 주보시겠어요, 장 원장님?
아, 예, 예.
얘 풀었어요?
아니요, 못 풀었어요.
아, 오케이. 제가 혼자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좀 필요해가지고.
마흔다섯, 오십, 이십구, 일곱, 삼십팔, 삼, 열둘.
어? 어? 알았다! 이거 나 알았다! 나 알 것 같은데?
마흔다섯도 왜 사십오라고 안 읽고 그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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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이거 제가 자, 자, 자 봐, 보세요.
그거잖아요. 읽어줘 그대로 읽어봐봐.
자,
일, 마흔다섯, 오십, 이십구, 일곱, 삼십팔, 열둘,
일, 마흔다섯, 오십, 이십구, 일곱, 삼십팔, 삼, 열둘.
아줌마.
이 마흔다섯 막 그렇게 하는 예, 마흔다섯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줘야죠.
어, 열었다!
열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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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어?
어디서 어디?
그러니까 그 그 세 개. 마흔다섯, 일곱, 십이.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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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거 같아.
아, 이상하게 읽은 거.
그것만, 그것만. 결제 서류, 일 급 비밀, 보험사, 경찰 수수 내역.
도망간 거 아니야? 빨리 가야 돼.
이거를 박 작가가 본 거네. 그래서 박 작가가 봐서 장 원장이 처리한다고 했잖아.
그니까 이게 뭔지 물어봐야
그 저 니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니까 그 이제 피폭으로 불을 지르기 가장 안성맞춤인 사람이긴 하지.
그 그거 그거 아트 아트 니퍼 그거 줘봐요. 아트 뭐 어쩌고 저쩌고.
아 그거 그거 어 그 옆여친이 가져갔어 니퍼도.
난 아트 나이퍼 있어.
아, 아.
이거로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원장,
그 결제 서류 뭡니까?
기밀 서류 뭐예요? 기밀 서류 뭐야?
근거 땄어. 빨리 얘기해 보시죠.
해명해.
안 되네 이거.
대로지 뭐.
아니, 이거- 그거 다른 것도 줘봐.
그 무슨 내용인데?
니퍼 니퍼.
아니 내가 내가 의사니까 약을 개발하는 거지 그냥.
그거 장 원장. 누가 가져갔는데?
근데 불법으로 했잖아요.
눈 가지고 있네, 눈가노.
니퍼 지금 눈 눈가노가 가지고 있어. 눈가노.
봐봐.
줘보쇼 줘보쇼.
예.
설마 책을 그걸 뜯으려고 하는 거 아니겠지?
예, 뭔가 그런 게 될 수도 있으니까 다 해보려고.
아니 이거 장 원장이 가장 그 죽일 수밖에 없는 이유기도 하네. 그러면
어, 그러면 양청소 이거를 묻혀보는 거 어때?
유티케이를?
어?
뭐요? 미친 미친 분? 이거를?
아니, 그걸 왜 묻혀요?
다 해봐.
어? 아유 옆여친
그걸 드래그해서?
옆여친 옆여친.
드래그해서 클릭을 해봐.
그러면 이번에 그 박 작가도 죽였으니까 그 달력에 이제 검은 리본 이월 십삼일로 다는 건가?
들어가지고 클릭을 해봐.
그러면?
아니지 아니지. 박 작가 말고 장 원장 죽일 거니까 거기에 장 원장 리본이 있을 거지.
뭐 되는 거 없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난 아니니까 이번에.
뭐 어떻게 이거 여는 거 같은데 이거 결제 서류를 뭐 어떻게? 그 원장님! 어디 계셔?
아, 예.
원장님.
여기 뒤에 있네요.
예.
원장님도 사원증 같은 거 있으시지 않아요?
아유, 저는 사원증 없죠.
뻥치지 마요.
원장
원장.
들어올 때 그, 그 카드키 대고 안 들어와요?
사원
그거는 이제 우리 직원들이 알아서 이거 오픈 딱 해놓으면 나는 느지막이 출근하는 거지.
그래요?
그럼 유티케이 약을 박카스라 부르는 거 맞아요?
그거.
카스는
뇌물이요?
아니, 잘 안 해. 그런 거고 유티케이는 이제 그냥 내가 개발하는 작은 약이.
행정실 가서 여는 거 아닐까? 행정실? 그거 행정실에 여는 거 있을 것 같은데.
행정실에?
안
결제 서류가 안 열려.
간호사요?
네. 혹시 동기 같은 거 뭐 있어요?
결제 서류 해결됐나요?
아니요.
안 됐어.
동기요?
알만한 거?
그거 그거 열리는 게 아닌 거
간호사님은 간호사님은 저한테
이런 데 넣어봐요.
아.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이 약을 잘 먹여주셨는데.
뭐
아 미치겠네. 동기가 없어.
뭐 다 해봤는데
그냥 와 잠깐 와봐요.
예.
안 돼.
그 아까 열쇠는 썼어요?
예, 그래서 라이터 라이터 챙겼대.
열쇠.
라이터.
아, 라이터구나.
뭐요 이거?
아, 열.
현장 검증이
아이 참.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른 것 같아?
를 하고 제가 한 환자는 예.
근데- 예.
예. 아 일단
아유.
어렵구만.
옥타가 누구야?
그 숨겨놓은 라이터는 누구 건지 모르죠 저희.
아 이거.
이
뭐야?
그거 염여친 씨겠지.
염여친 그 병신
아니 아니 그 자판기 밑에 있던 라이터요.
자판기 밑에서 라이터를 발견했어요? 누가요?
그거 여친 씨가 발견하지 않았나요?
그거 제 건데요?
어?
자판기, 라이터가?
자판기 밑에 있는 라이터도 여친 거예요?
자판기 밑에 라이터가 있었다고요?
네. 제 건데요?
그거 누가 알아요 그 사실?
어쩌라고요? 아까 물어봐서 말해줬는데?
이거라던데 그냥?
지금부터 플레이어들은 각자 브리핑 준비실로 들어가
아니.
아이고.
탐정 보조의 진행에 따라 범인이라고 생각되는 용의자에게 수갑을 채워주세요.
아.
아니, 뭘로 죽였는지는 사실 그 살해 동 살행 범행 도구가 필요하지가 않은 게 사건 현장에 전기선이 끊어져 있었고 거기에 합선 문제로 불이 났는데 거기에 박 작가는 묶여 있었기 때문에 불난 거를 탈출하지 못하고 일산화탄소를 먹고 죽은 거야. 그거를 불을 끈 건 결국에는 후보가 발견했고 후보가 불, 발견해서 그걸 껐는데 그때 주엄마랑 같이 발견했어. 근데 내가 여기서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건 왜 소방대원이랑 싸웠는지를 모른다니까 지금? 그걸 얘기를 안 해줬어. 왜 소방대원이랑 그 복도에서 다투고 있었는지. 일단은 뭔가 원장이 이상하다. 그 박카스 그거에 대해서도 자세히 결국에는 뭔 약인지 얘기를 안 해줬고, 그리고 금고에서 이게 나왔어. 결제 서류. 기밀 일 급 보험사 경찰 수수네요. 그러니까 경찰이랑 뭐랑 있는 거야 이게. 이거 약간 좀 수상하고. 갈색 약병. 내가 갖고 있는 건 다 그냥 다 박 원장의 그 증거밖에 없는데 이거 보면은? 이거는 이거는 별 의미 없는 그냥. 근데 이게 왜 있었을까? 그 살인사건 살인사건 그 현장에 거기 왜 이게 있었을까? 이거 이거 뭔가 이상해. 장 원장은 그냥 뭔가 의심할 게 많은 그냥 범죄자 아니야? 그냥 진짜 약 빼돌리고 그냥 진짜 피규어 좋아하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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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고, 결론은 저 손톱깎이가 전선을 잘라가지고 씹터프였던 환자인 한 환자일 수도 있고. 아, 이거 진짜 모르겠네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못 정했는데?